네, 안녕하세요. 아, 유튜버 그림으로 쉽게 배우는 골프 스윙입니다. 아, 계속 누차 이야기 말씀드리지만은 이야기가 쉽습니다. 그리고 기억이 오래 갑니다. 중요한 것은 정확한 이론을 배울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골프의 기본 원리라든지 에, 법칙을 어, 잘 파악할 수 있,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원플레인 스윙의 정석의 저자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번 시간에는 에, 프로 골퍼들의 그 백스윙 탑에서 왼손 등과 아, 임팩트 시의 왼손 등과의 상관관계를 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백스윙 탑에서 어, 왼손 등의 에, 형태와 어, 그것은 골프 스윙에 엄청난 영향을 미친다 하는 사실을 오늘 배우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왼손 등이 플랫하다 하는 것은 편편하다, 펴져가 있다. 아, 플랫. 예, 여기 보면은 아, 저스틴 토마스는 왼손 등이 편편하죠. 그래서 플랫이라 그럽니다. 그러면 요거는 분명히 임팩트 시 때 플랫이 된다는 얘기고, 그 다음에 이제 이것은 릴리스 형태도 결정됩니다. 플랫하면 릴리스가 slap hinge release로 대부분 내려옵니다. 슬랩 친다 그러죠. 슬래바. 슬래바 친다. 아, 그러니까 어, 어, 손바닥을 탁 치는 거 원더 슬로우로 내려온다. 이런, 이런 얘기입니다. Slap hinge release로 내려온다. 릴리스 형태는 어, rotation over release, 그 옛날 스윙입니다. 그거는 뭐 알 필요가 없어요. 그건 대부분 현대 스윙은 slap hinge로 내려옵니다. 그리고 이제 왼손 등이 굽어져 있는 음, 형태, bow, bowing 하죠. Bow하면 활입니다. 활처럼 이렇게 굽어져 있는 형태를 말하면 bowing이라 그러면, 그거는 오른쪽에 조던 스피스에 보면 조던 스피스의 왼손 등이 bow 형태, 보잉 형태 되어 있습니다. 보잉 형태, 굽어져 있죠. 그래서 그거는 임팩트 때도 보잉이 된다. 그리고 어, 릴리스는 푸시, 내 끌어당겨서 어, 미는, 음, 당겨서 밀면 엄청난 속도로 가죠. 푸시, 그냥 몸쪽으로 막 끌어당겨서 미는 형태, push release다. 그래서 굉장히 속도가 빠릅니다. 존 람이나 더스틴 존슨 같은, 또 이 조단 스피스도 어, 그 저스틴 토마스와 비교해 보면 어, 굉장히 빠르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스피드가. 그래서 오늘은 이 두 가지 두 절친이죠. 두 분 절친 내 스윙을 비교를 해서 어, 골프 스윙의 형태를 알아보는 것입니다.
이것은 비단 두 선수만 정해지는 게 아니고 모든 골프 스윙에서는 요 핵심입니다. 아, 플래시, 릴리스, 음, 어, 다운 스윙이 내려오는 형태. 그러면 이제 각 기술이 그 사이에 들어오겠죠. 그런 게 shallowing이나 lagging이나 이런 여러 가지 동작. 그러면 이제 어, 이 보잉 동작에서는 shallowing은 자동으로 됩니다. 아, 푸시로 내려와 보니까 엄청난 lagging으로 들어갑니다. lagging으로 보잉 동작에서는. 그러나 이제 slap hinge는 shallowing이 좀 필요하기도 하고 two plane 스윙으로 내려올 확률이 높아요. 플랫으로 내려오면 올라갔던 거하고 내려올 때는 엄청나게 막 shallowing이나 lagging 동작을 해서 내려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 형태에 따라서 다운 그러면 저 전환 동작에서도 다운스윙 포지션 오, 전환 동작에서도 slip hinge와 push release 차이가 있습니다. 전환 동작에서. 그러면은 에, slap hinge, 그 저, 저스틴 토마스는 slap hinge는 자연스럽게 내려옵니다. 자연스럽게 slap hinge를 하기 위해서는 그러면 여기에 허리춤에 와서 어, 예, 임팩트 존입니다. 그게 임팩트 존에 와서 이제 강력한 힘을 발휘하는 거고, 에, push release는 조단 스피스와 같이 이 bowing 하는 데는 바로 끌어당깁니다. top에서부터 탑, 전환하면서 바로 당기는 형태의 구질입니다. 예, 바로 음, 끌어내리는 형태. 양손을 많이 끌어내립니다. 양손을. 지금 저 제가 불빛이 돼서 좀 비치는 사례가 있는데, 아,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끌어내린다. 아, 끌어내리는 형태로 되어 있다. 그러면 이제 요, 요, 어, push release는 막 끌어당기잖아요. 저, 저 푸시는. 그러면 스피드가 굉장히 빠르겠죠. 어, 예, 왼쪽에 있는 slap hinge보다는 벌써 top에서 전환 동작에서 많이 내려와 있습니다. 그러면 어, 임팩트 존에서도 많이 내려와 있겠죠. 아, 임팩트 존에서도 이미 몸 앞에까지 끌어들이는 겁니다. 푸시로 들어오는 것이 푸시로, 푸시로 들어옵니다. 요 형태에서는 이제 플랫이 되겠죠. 근데 에, 임팩트 존에서는 어째 보면 또 여기에 에, 저, 어, 더스틴 존, 어, 어, 저스틴 토마스 계통에는 요때는 이제 구부리져가 있는 형태로 되어 있는데 그거는 다음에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 그리고 이제 포지션 팔에서 임팩트를 보시면 아, 다운 스윙의 그 임팩트 시의 왼손등을 비교해 보면 반드시 저스틴, 저스틴 토마스 같은 경우는 top에서 flat이 되면 down에서도 flat이 된다. 아, flat형으로 된다. 피저가 있잖아요. 임팩트에서도. 그리고 조던 스피스는 보면 보잉이 돼가 있잖아요. 활처럼 구부져가 있잖아요. 구부러져가 있습니다. 팔부터 해서 손등이 굽어서 아, 임팩이 이제 이루어지는 겁니다. 임팩이. 그래서 강력한 파워를 내는 거죠. 아, 요 차이가 있는 것입니다. slap과 보잉 차이. 에, top에서 같은 게 임팩에까지 영향을 미친다. 그리고 release는 어, 두 release가 차이가 있다. Flat은 에, slap hinge로 들어오고 어, underthrow로 들어옵니다. Underthrow. 우리 이제 underthrow 피자 그러죠. 에, 야구처럼 under 옆으로 해서 휘, 휘두르는 거고, 어, 보잉으로 들어오는 거는 바로 push로 막 끌어당겨서 미는 형태 바로 됩니다. 그러면 아, release도 차이가 납니다. Release에서부터 어, 저, 저, 팔로스루까지 보면, release에서 팔로스루까지 보면은 어, slap hinge release는 어깨 쪽으로 이렇게 옵니다. 어깨 쪽으로. 아, 어깨 쪽으로 샤프트가 이제 오기 때문에 조금 위로 향하는 건 아니고 좀 낮게 내려 어, 피니시가 되고요. 에, push release는 어깨하고 어, 머리 사이로 해서 막 위로 향해서 올라옵니다. 그게 push release입니다. 그러니까 어, 굉장히 top이 높아지는 거죠. 음, top이 높아지는 형태입니다. 예. 자, 그런 형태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 맥길로이는 보면은 맥길로이는 flat입니다. 아, 맥길로이도 flat, 타이거 우즈도 flat인데요. 한번 봅시다. 먼저 타이거 우즈부터 볼까요? 타이거 우즈도 전형적인 flat입니다. Top에서. 그 다음에 임팩트에서도 왼손등이 flat입니다. 그리고 어, 팔로스루도 낮은 팔로스루가 됩니다. 높은 팔로우가 아니고 예, 타이거 우즈나 또 여, 로리 맥길로이도 보면 flat입니다. Flat으로 되어 있습니다. 피저가 있죠. 왼손등이. 그 다음에 어, 임팩에서도 flat으로 피저가 있습니다. 그러면 에, slap hinge release로 어, side underthrow로 들어온다. 사이드로. 그건 타이거 우즈도 같다는 얘기입니다. 타이거 우즈도 underthrow로 들어온다. 예, 그러면 우리 전인지하고 박성현하고 전인지도 봅시다. Top에서 보면 에, 여자 스윙도 보면 음, 플랫으로 되어 있습니다. Flat, 예, flat으로 펴져가 있습니다. Bow가 아니고. 그러면 이제 임팩트에서도 보면 음, flat이 되어가 있습니다. Flat. 예, 임팩트에서도 flat이 되어가 있습니다. 예. 그리고 어, 이제 예, 팔로우스루는 이 친구들은 높은 탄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높은. 예, 요거는 이제 지금 어, 젠더 슈플러하고 어, 요 밑에 이제 저, 저, 저 토미 플릿우드하고 같은 스윙을 하고 있어요. 아, 이거는 어, 같은 flat인데도 어, 왼손등이 flat, top에서도 flat. 에, 젠더 슈플러 보십시오. 에, 임팩트에서도 flat인데 에, 이건 높은 탄도로 올라갑니다. 높은 걸로. 그거는 이제 어, 임팩트 존, 존에서 임팩트 존에서 빠른 골반 회전에 의해서 높이 올라갑니다. 그거는 특유의 연습을 해가지고 굉장히 높이 올라갑니다. 그래서 젠더 슈펠러 보시면 젠더 슈펠러 보시면 아, 백스윙 top에서 어, 왼손 등과 임팩트 시 왼손 등 상관관계가 아, 이루어집니다. Flat이 돼서 slap hinge로, 아, release도 slap hinge, top에서 아, slap hinge로 이렇게 옆 사이드로 들어오죠. 예, 이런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팔로스루는 어떻게 됩니까? 아, 팔로스루도 어, 근데 요 높은 팔로우로 갑니다. 회전이 굉장히 빠르니까 아, 가슴이 벌써 회전이 빠르니까 가슴이 백 퍼센트 열리가 있죠. 전번에 이제 그 어, <clears throat> 찰리 타이거 어, 우즈, 찰리 우즈의 스윙과 같이 굉장히 회전이 빠르면은 가슴이 먼저 열려가지고 위로 향하게 됩니다. 가슴이 많이 열려가고 있죠. 예, 그래서 젠더 슈플레도 굉장한 스윙, 빠른 스윙을 하고 있다. 여기 보시면은, 예, 여기 이제 release zone half에서부터 임팩트 존까지 들어와서 어, 여기 들어오는 거 보시면 굉장히 빠르게 전개가 됩니다. 그래서 손등의 회전이 굉장히 빠릅니다. Release까지 회전이 빨라서 가슴이 빨리 열리가 있다. 아, 가슴이 열리니까 위로 올라갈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토미 플릿우드, 어, 어, 유럽의 완전 재앙이죠. 스윙이 아주 어, 어, 예술적인 스윙을 하고 있죠. 이것도 이 똑같으면 슈퍼 어, 슈 젠들러하고 여기 토미 플릿우드는 스윙이 거의 유사합니다. 아, top에서도 flat으로 돼가 있죠. Flat으로. Flat. 그 다음에 임팩트 존에서 어, 강력한 이제 파워를 빠른 회전으로 해서 어, flat 대가 있습니다.
예. 슈퍼 젠들하고 거의 같죠. 그 다음에 이제 다음 hopper를 보시면 hopper에서 어, 다운스윙 hopper에서 굉장히 빠릅니다. 아, 아, 임팩트 존도 빠르고 릴리즈가 굉장히 빠릅니다. 아, 그래서 slap hinge release입니다. 요것도 slap hinge. 예, 사이드로 내려오는 거. 푸시가 아니고 slap hinge, 슬래바 친다 그러죠. 슬래바. 강력한 손바닥을 탁 치는 것도 slap, 슬래바입니다. 슬래바. 그리고 이제 여기에 음, top이 굉장히 높, 높게 올라갑니다. 높게. 예. 젠더 슈펠러하고 똑같은 그 top이 높게 올라갑니다. 요거는 이제 골반이 보시다시피 골반 회전이 빨라갖고 가슴이 빨리 열려서 위로 올라가게 됩니다. 가슴 열린 게 엄청나게 빨리 열리가 있죠. 릴리즈 존에서. 예, 릴리즈에서 가슴을 빨리 열어서 어, 어, 높이 하는 데 있다. 아. 그래서 이제 이게 우리가 이런 선수들 다양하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런 게 여 전인지하고 박성현도 아까 했죠. 그래서 플랫하면은 top이 이 플랫해지고 어, 임팩도 플랫해진다. 아, 여기 slap hinge release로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팔로스루가 높은 것은 아, 골반을 회전을 임팩트 존에서 골반 회전을 빨리 해서 가슴을 빨리 열려서 위로 올리는 스타일의 그 특유의 스윙을 합니다. 그래서 남자 두 분하고 여자 우리나라 여자 선수와의 스윙이 아름답게 보이는 이유가 이제 여기 있는 것입니다. 예, 그리고 타이거 우즈나 저 어, 세계적인 선수들은 간결하게 빠른 스피드, 어, 그렇게 막 어, 기교를 안 부리고 어, 회전을 빨리 해서 어, 아름다운 스윙을 만드는 타이거 우즈와 로리 맥길로이의 스윙은 전혀 다른 형태다. 이런 얘기를 오늘 말씀드렸습니다. 아, 감사합니다.